안녕하세요, 오킬맨입니다. 아, 오늘 이 무하고 배추밭에 이렇게 상태를 보니까 아무래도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. 어, 뭐 오늘은 날씨가 괜찮긴 한데 이번 주에 비가 오고 날씨가 추워지고 할 것도 같아요. 그러면은 또 밤사이에 이렇게 얼어버릴 수도 있고, 그래서 아, 그냥 빨리 여기서 포기하고 그 수확을 하는 것이 어떨까, 이제 그런, 그렇게 지금 판단했어요. 음, 그게 더 여기서 기다려 봐야 어, 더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, 아무리 봐도. 그래서 올해는 여기에서 그냥 정리하겠습니다. 예. 그러면은 정리하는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저도 이거 처음 해보죠. 이거 한 번도 이렇게 그 안 걷어봤는데 추수를 해야죠, 이제. 잠깐만. 제가 이거 어떨까? 이렇게. 어휴, 지금 이렇게 생겼네요. 이 밑에가 뿌리가, 네, 이렇게. 어. 배추 밑에 뿌리 처음 봐요, 저. 어, 이렇게 생겼구나, 여기가. 음. 음. 신기하네요. 이 밑에. 어? 신기해. 어, 이렇게 생겼네. 이것을, 어, 그러면은 배, 배추는 배추대로, 어, 자, 비닐봉투에다, 응? 넣어서 고. 아, 그러면은 무는 어떻게 생겼나? 무는 얘가 지금, 어, 이렇게. 아씨, 에이? <laughs> 아, 무가, 예, 이만하네요. 아, 귀엽다. 이게. 아, 어, 냄새는, 무 냄새 팍 나요. 냄새가, 어, 지금 캐니까 무 냄새가, 음, 강하게 납니다. 지금. 이렇게 생겼네요, 무가. 응? 어, 아우, 참, 이런 데서 참, 자라느라고 참 고생했다. <laughs> 야, 이렇게 귀여워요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 응? 아이, 음. 아, 즐겁습니다. 예? 아, 요렇게라도 요, 요런 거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즐겁네요. 예? 이 아파트 한복판에서. 응? 아, 자, 무, 무를 일단 먼저. 아이고, 얘는 더 작네. 더 작어. 달랑무네, 달랑무. 응? <laughs> 아유, 이게 완전 친환경이잖아요. 제가 무슨, 예? 무슨 화학비료를 쓴 것도 아니고, 어? 농약을 친 것도 아니고, 그냥 자연 그대로의, 예? 도심 속에서 이 상태로 그냥, 어? 여기다 잎에다 뿌린 거는 소주밖에 없어요. 어, 소주를 잔뜩 품은, 예?
그런 무, 아유, 아유, 어, 수확의 기쁨이 크네 오늘. 아이, 아이, 이쁘게 생겼다. 그 떼고 오늘 아주, 오늘 당장은 아니고 얘들 씻어가지고, 예? 저, 좀 절여가지고 먹으면 맛있겠네요 진짜. 예? 아, <laughs> 요, 요건 더 작네 얘는. 예. 하여튼 뭐 이렇게 조그만데 건강합니다. 지금 이파리 이런 거는, 예, 건강해요. 건강해서 음, 갈수록 작아지네 이게. 예. 아, 이게 어딥니까? 이만한 게. 응? 아, 음. 아, 얘는 좀 크네요. 어? 얘는, 어, 사이즈가 좀. 음.
하여튼 이게 작더라도 이렇게 수확을 하는 이 기쁨이 큽니다. 저한테는. 예. 아, 정말. 예? 저기 저 아파트 주민들이 보시면 <laughs> 뭐라 그럴까요? 예? 이 장면을 지금 보고 계실 텐데, 예? 저, 어? 뭐라 그러실까? 어? 야, 쟤는 진짜 취향도 특이하다. 그, 그럴까? 어? 어, 하여튼 지금 이쪽은 이제 무는 이제 이쪽 밭은 다 이제 했어요. 했고, 아, 이게 이렇게 흔들려, 카메라가. 이쪽 밭은 다 이제 했고, 어, 고정이 잘 안 되네. 어, 여기는 이제 배추예요, 배추. 이쪽은 일단은, 어, 물을 빼고. 이게 무, 무가 아니고 인, 인, 인삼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. 이게 <laughs> 인삼. 예? 어. 아니 뭐 뿌리가 딱 이렇게 하니까 인삼 같기도 하고 보기에. 응? 어. 신기하다. 그런 거. 다음에 이제 배추를 여기 지금 배추가 이건 굉장히 작은 사이즈네. 작은 사이즈. 아, 으씨. 고. 어, 배추 이 꽁다리가 여기 이렇게 생겼네요. 응? 음. 아, 여기도 이 병든 이제 잎들 이런 건 빼버리고. 저에게는 정말, 어, 소중한 순간입니다. 지금 순간이, 예, 소중한 순간이에요. 아, 농부님들이 보시면 <laughs> 웃음이 나오시겠죠. 하지만은, 아, 저한테는, 예, 굉장히 이 순간이, 어, 무엇까지 바꿀 수가 없어요. 그, 이 기분이 참, 어, 아, 이 기쁨을 또 음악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픽 카드가 갑자기 나가는 바람에, 아, 지금 옵션에다가 그래픽 카드를 켰는데, 어, 더디네요, 안으로. 어, 어 이거 좀 약간 이건 좀 크다. 어, 이거는 약간 배추 같네요. 그나마. 어? 어, 어. 음, 버려야 될 게 좀 많네. 얘가, 어, 이거 힘이 없네. 이것도 뜯고. 음, 참 요만한 것도 있네. 응? 또 무라고. 응? 아이고. 아, 이렇게 조금 해도 잘 씻어가지고 쌈 싸서 먹어야 되겠어요. 배추쌈. 응? 응. 배추국도 끓여 먹을까? 응. 자, 자, 이쪽은 이제 됐습니다. 이제 다시. 아, 아, 자, 그리고 이번에 기대작입니다. 타이어소 배추. 자, 오늘 또 수확이네요. 어, 여기 배추들이 상태가 좋죠. 이쪽에 배추들이 어, 빡빡 찼는데, 어휴, 빡빡하네. 음. 자, 어, 여기도 뭐 잎이 띄어버릴 게 거의 없네요. 예, 싱싱하고, 예, 아주 그렇습니다. 음. 아유, 어, 얘는 좀 그래도 실해요. 얘는 어, 이게 제법, 예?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제법, 예, 배추 같습니다. 예? 완벽하진 않지만, 음? 음, 아주 좋아요. 예. 자, 아, 아주 상태는 건강합니다. 상태는 음, 녹색이 진하고, 예. 어떻게 하면은 노란 속의 배추를 만들 수 있을지 내년에는 연구를 많이 해봐야 되겠어요. 어, 이번은 파란 속의 <laughs> 배추인데, 예? 어, 자, 여기도 수확합니다. 음. 아, 이걸 뭐 무공해라고는 말 못해요. 왜냐면은 여기가 어, 매연이 그래도 있는 곳이니까 차가 저렇게 옆에 이렇게 지나가고, 예, 서울이니까 무공해라고는 말 못하지만, 어, 무농약은 확실합니다. 무농약은. 응? 예. 아, 음. 제가 배추쌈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배추쌈 시컷 먹겠네요. 응? 보세요. 아, 자, 이쪽 하나 남았습니다. 마지막. 추수감사에 대한 음악을 만들어야 되는데, 응? 컴퓨터가 고장났으니 <laughs> 녹음을 하기 어렵죠. 에이.
자, 여기 다 됐습니다. 이제 이쪽은 끝. 아, 자, 이렇게 해서 그 무를 다 수확했습니다. 아, 여기 밭이에요. 이쪽 밭인데 요거 다 이제 캐서 완전히 마무리 됐네요. 아, 즐겁습니다. 정말. 음, 내년에는 기대가 되네요. 제가 이제 한번 해봤기 때문에, 어, 내년에는 어떻게 할지 이제 이거보다 낫겠죠. 이제. 어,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